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
모이라 해야 되는 게 이게 도란이 너무 좋은 밴이라 모이라를 안 할 수가 없는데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.
궁극의 집행관량 실시.
돌아오셨군요.
최선을 다해볼게요.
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궁극의 집행관량 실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좋습니다. 할 수 있겠군요. 온갖 강력한 하수인들이 다 제가 훌륭한 프레젠트를 준비했거든요.
뭐야. 오! 좋아.
궁극의 집행관량 실시.
돌아오셨군요. 좋습니다. 제대로 해.
나 1인 군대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미친 거 아니야? 이게 폭군이 나오네. 아, 뭔 폭군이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우리 자유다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물 한 잔 마실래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꿈꾸는 건 자유죠.
아주 좋습니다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.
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What? 근데 멀록 살아서 기계 할 수 있네. 멀록 살아서 힘들 것 같은데?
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그냥 몸 푸는 중이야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영발견. 압축하며 연주하세.
응원하고 있을게요. 잘하셨어요.
와, 멀록 해야겠는데?
계속 압박하시죠.
엔간하면 기계 하려고 하긴 했는데 아직 공짜로 줘서 해야겠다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성공하는 돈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. 내가 돈이 너무 많아 지금. 선당 한 내 손에 있는 것만 한 20골드 돼. 다 합쳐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내려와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전 동굴이에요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는 게 아니라고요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주문 강화 너무 못하긴 했네. 그냥 로봇을 썼어야 됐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아씨. 아, 잘못 봤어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제일 중요한 거였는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나왔으면 됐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꺼지지 않았으면 그래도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와, 신사 존나 세. 야, 30이야! 됐다, 아재 4사야. <laughs> 아재 4사야. 10배 차이나. 10배 차이나, 10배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내려와.
세계의 원수들이여, 내게로! 우린 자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일어날 준비 끝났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김강아 10배 차이 나는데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오닉시아 언데드가 이겼어. 무친. <laughs> 오닉시아 언데드 잠깐만. 오닉시아 각각은 신인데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니라고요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내려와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400이야. 있긴 한데 20%밖에 없다. 개잘 싸웠는데? 근데 한타 레전드인데? 이거 지면 말 안 되는데?
소질이 있으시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군요.
뭐야, 역파범 뭐야? 왜 네가 폭파범을. 아, 네가 나를 만만하게 봤구나. 그쵸? 언데드 때 쓰려고. 이 자식 나를 만만하게 봤네? 내 만만해? 만만해? 만만한가, 이 자식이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일어날 준비 끝났다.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 이상하게도 만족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또 짓고 재건하고.
일어날 준비 끝났다. 우리 자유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내 손에 달렸어.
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그지?